인천 도화지구를 더 크게, 보다 새롭게! 저는 지금 힐스테이트 도화 더테라스 84A 유니트 앞에 와 있습니다. 이곳 84A 타입은 총 142실이 분양되며 채광과 맞통풍에 유리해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4bay 판상형 구조로 설계됩니다. 실 3개와 욕실 2개, 주방과 실 1로 구성된 84A 타입 유니트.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집의 첫인상, 현관입니다. 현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하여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를 연출하였으며 측면에는 실용성 있는 거울을 설치했습니다. 맞은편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이 제공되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이곳 현관에는 더 쾌적한 실내 생활을 위한 클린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내부에는 겉옷에 묻은 먼지를 깔끔하게 제거해주는 빌트인 클리너를 더해보실 수 있으며 천장형 에어샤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천장형 에어샤워 옵션을 선택하시면 프라이버시 보호에 효과적인 현관 중문이 함께 시공되며 개별로 현관 중문만 선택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현관과 가까운 곳에는 욕실 1이 있습니다. 욕실 1에는 아늑한 욕조가 시공되며 욕실 선반은 고급 마감재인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하여 내구성은 물론 품격 있는 분위기까지 신경 썼습니다. 욕실의 벽과 바닥은 기본 국산 타일로 시공되며 옵션을 통해 고급스러운 외산 타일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인 아메리칸 스탠다드사의 도기와 수전 옵션을 선택하시면 더 고급스러운 욕실로 완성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 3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실 3입니다. 이처럼 현관 맞은편에는 실 3과 실 4가 나란히 위치하는데요. 실 3과 실 4 모두 여유로운 공간과 밝은 채광을 선사할 창호가 시공돼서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도 참 좋습니다. 특히 이곳 실 3에는 우수한 수납력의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실용적으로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 넓은 공간이 필요하시다면 이곳 실 3과 실 4를 통합하여 하나의 공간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실 통합은 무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으며 확장 시 여유로운 의류 수납이 가능한 매직미러 붙박이장 옵션을 더해 보실 수 있습니다.
84A 타입 복도에는 복도 팬트리가 제공됩니다. 복도의 자투리 공간을 활용한 팬트리 내부에는 시스템 가구가 기본으로 시공되어 있어 더욱 활용도 높은 수납 공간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보실 곳은 주방입니다. 84A 타입의 주방은 효율적인 동선 이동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기가 높은 디귿자 구조로 설계됩니다. 주방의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이 기본으로 적용되는데요. 옵션을 통해 뒷벽까지 모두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변경하시거나 상판과 뒷벽 모두 고급스러운 세라믹 타일로도 시공해 보실 수 있습니다. 더욱 편리한 주방 생활을 위한 다양한 가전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냉장과 냉동, 김치냉장고를 한 번에 배치할 수 있는 삼성 비스포크와 LG 오브제 중 선택하실 수 있으며 옵션 선택 시 상부 플랩장과 고급스러운 외산 서랍장이 함께 제공됩니다. 기본 가스 쿡탑으로 시공되는 쿡탑은 하이브리드 쿡탑과 인덕션 중 선택하여 변경하실 수 있으며 기능성 오븐과 식기세척기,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주방 가구 간접 조명 옵션을 더하시면 이처럼 더욱 품격 있는 주방 분위기를 연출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맞은편 실1로 가볼까요? 이곳은 집의 메인 공간 실1입니다. 84A 타입 실1의 창은 주방창과 마주보고 있어 쾌적한 맞통풍에 유리하며 주방과 막힘없이 이어져 있어 더욱 시원한 개방감까지 선사해 드립니다. 실1에는 포세린 타일의 아트 월이 기본으로 시공되며 여기에 옵션을 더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세라믹 타일로 된 아트 월이 주방까지 확장돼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견본주택에는 실1을 포함해서 주방과 복도, 그리고 실2, 3, 4의 바닥재까지 모두 고급 원목마루 옵션이 적용돼 있는데요. 또 다른 옵션 선택안을 통해 복도와 주방, 실1은 세련된 포세린 타일로, 실2, 3, 4는 강마루로 변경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더욱 감각적인 실내 분위기 연출을 위한 조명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옵션을 선택하시면 실1에는 우물천장 리니어 조명과 picture rail 일체형 조명이, 그리고 실2에는 고급화 조명이 함께 시공됩니다. 힐스테이트만의 최첨단 스마트 라이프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유상 옵션으로 준비된 보이스 홈은 실1과 실2 주방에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음성인식 시스템인데요. 날씨와 실내 조명, 난방 제어 등 편리한 기능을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서도 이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한 기능입니다.
여기에 힐스테이트만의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 H벨 옵션도 있습니다. H벨은 소리가 아닌 빛으로 신호를 주는 초인종인데요. 어린 자녀의 수면 시간이나 공부 시간을 방해하지 않아 더욱 편안한 실내 생활을 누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여기에 살균 청정 환기 시스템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광플라즈마 기능을 활용한 살균 청정 환기 시스템은 살균 효과로 실내의 깨끗한 공기는 물론 바이러스와 유해물질까지 제거하여 안심할 수 있는 쾌적한 실내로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 2로 이동해 볼까요? 아늑한 휴식을 선사할 실 2입니다. 실 2는 큰 침대를 넉넉히 배치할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이 특징이며 공간 차지 없이 쾌적한 실내를 누릴 수 있는 시스템 에어컨은 실 1과 실 2, 3, 4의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안쪽에는 고급스러운 파우더장과 드레스룸이 위치합니다. 드레스룸 내부에는 효율적인 수납이 가능한 시스템 가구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옵션을 통해 의류를 매일 새 옷처럼 관리하실 수 있는 의류관리기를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욕실 2가 있습니다. 프라이빗 욕실인 욕실 2에는 깔끔한 샤워가 가능한 샤워부스가 제공되며 샤워부스는 고급스럽고 세련된 흑니켈 샤워부스로 변경해 보실 수 있습니다. 벽과 바닥 역시 기본은 국산 타일, 옵션으로는 외산 타일로 시공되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사의 도기와 수전을 선택해 한층 품격 있는 욕실을 연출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도화 더테라스 84A 타입 유니트 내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혁신적인 공간 활용과 세심한 설계로 완성된 힐스테이트 도화 더 테라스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